와. 피순대 무료로 알려주신다고 저 좀 알려주십시오.
기술 전수?
<laughs> 아, 기술 전수? <laughs> 아, 진짜 여긴 친한 친구 데리고 와야 되겠다. 안 친한 친구 말고 친한 친구. 안 친한 친구는 다른 맛없는데 가라고 하고. <laughs> 아, 오늘은 부산 동래구 충렬사역 쪽에 도착. 와, 추워. 오늘도 춥네. 어, 추워. 얼굴이 빨개지고 있는 느낌인데. 자, 뜨끈한 피순대 국밥 먹자. 아, 이 추운 날은 진짜 국밥밖에 생각이 안 난다. 자, 조광심인 민속 왕순대. 와, 무료 급식도 운영하시네. 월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 와, 착한 식당이네. 무료로 수제 피순대 기술 전수자 양성도 하고. 와. 안녕하세요. 아, 추워. 예, 반갑습니다. 막창 피순대는 피순대만 나오고 모둠순대 소자 주문하면 고기하고 피순대도 나옵니까? 그러니까 모둠순대 소자 시키면 국물도 나오는 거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소자 이만 오천 원에 대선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실내 따뜻하게 좋다. 사장님, 여기 새벽 네 시에 오픈합니까?
예.
와, 진짜 부지런하시네요. 근데 이래 추운 날 또 국밥이 너무 잘 넘어가잖아요. <laughs>
추운 날 이제 장사 잘 될 것 같죠? 더 안 돼요.
아, 아.
사람들 안 나와, 추워서.
아, 아니, 월요일은 또 무료 급식도 운영하시네요. 대단하십니다. 와, 착한 식당이네요. 와, 두 시 반에 나오세요, 새벽?
두 시 반에 나와야 준비가 되죠.
그렇네요. 그래야 새벽 네 시에 장사할 수 있으니까. 새벽 네 시에 손님이 있어요?
일하러 가시면서 오시죠.
아, 아, 김치, 깍두기. 오, 와, 모든 순대 주문하니까 술국이네, 술국 그냥.
이거 국물입니다.
와, 와, 서비스 국물. 들깨가루도 쫙 들어가가지고 기본찬하고 모든 순대 주문하면 나오는 술국. 크, 서비스. 아, 들깨가루하고. 우와, 피순대 들었다. 와, 돼지 피 직이네. 일반 당면 순대도 들었고. 오, 푸짐한데. 와, 고기. 와, 씨, 이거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그냥 먹어보자. 와, 일단 소주 한잔하고. 와. 아우, 좋다. 아, 그냥 국물만. 오, 간이 딱 됐는데. 오, 맛있다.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고소하네요. 진짜 적당한 매콤함도 좋네. 아, 진하다. 오, 깊고 진한데. 와, 소주 안주다. 와, 소주 안주다, 소주. 아, 아우, 죽인다. 아우, 와, 피순대. 돼지 선지. 와, 이게 막창이고 이게 돼지 피. 와, 와, 돼지피 잡내 하나도 없다. 와, 진짜 부드럽네. 없어진다, 없어져. 와, 막창도 너무 쫄깃한데. 와, 제대로다. 와, 와, 막창 피순대 맛집 맞네. 아, 김치. 와.
음, 새콤한 익은 김치. 음, 깍두기 맛있어. 오, 감사합니다.
천천히 드세요.
와, 모듬 순대 진짜 맛있습니다. 막장 피순대.
맛있어요? 아, 다행이네.
네.
식사는?
아, 밥 하나만 주십시오.
식사는 한 그릇 드릴게요.
예. 아, 모듬 순대도 등장. 크, 이야, 와, 피순대. 와, 막창 안에 돼지피, 돼지 선지, 야채 순대, 고기, 야채, 당면 들었네. 수육도 주시고. 살코기와 비계 비율 너무 좋다. 와사비 풀어가지고 국물에 담긴 거 말고 막창 피순대 먹어보자. 와, 음, 뻑뻑한 느낌이 하나도 없네. 와, 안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팍 흐트러진다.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네. 와, 녹네 녹아. 제대로인데요, 소금. 와, 와, 겉은 쫄깃하고 씹을 때 안에 냄새도 안 나고. 와, 고소함이 확 들어오네. 와, 뭐 비릿한 맛이나 이런 것도 없네. 와, 미친다. 아, 아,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네. 불을 딱 켜주셔가지고, 와, 따뜻함이 유지된다. 오, 센스 센스. 아, 고기도 먹어보자. 고기 두 점. 아, 새우젓. 음, 비계 부분이 진짜 맛있네. 원래 비계 부분이 맛있는 수육이 진짜 맛있는 수육인데 살코기 부위는 진짜 고소하다. 진짜 맛있는 수육에서 딱 나오는 고소한 맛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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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네. 간이 맞아서 뭐 간이 할 필요 없다. 아, 이건 나중에 밥 말아 먹으면 되겠다. 와, 야채 순대 소금에. 음, 음. 아, 야채 신선하네. 야채 식감도 좋고 고기가 들어가서 무겁다. 무거운 야채 순대네. 와, 끓는다 끓어. 끓는다 끓어. 와, 아, 쌈 싸야지. 와, 고기 두 점. 아, 된장, 김치. 아, 맛있겠다. 김치 딱 올렸어. 이거지. 이게 나라다. 아, 아씨, 큰일 날 뻔했네. 소주 안 먹으면 안 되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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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사장님, 진짜 맛있네요.
네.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다행이네요.
와, 이십칠 년 됐습니까?
이십칠 년 됐어요.
와, 진짜 피순대 맛집 맞네요.
시행착오 많이 겪었죠.
아, 이 자리에서만 이십칠 년 했어요?
여기에서는 한 십 년 됐고요.
아, 어디서 원래는 했었어요?
아, 저쪽 명장동의 헤아요 중에서 십사 년 하고.
아, 명장동. 진짜 부드럽네. 녹는다. 뻑뻑함이 전혀 없네요.
근데 이거는 냉동을 못 시켜요.
와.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유통을 못 한다는 거죠.
음.
유통을 왜 못 하냐면 냉동을 못 하니까.
음.
이게 즉석에서 이게 곧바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보관 기간이 삼, 사 일밖에 안 돼요.
예. 돼지피가 비릿한 맛이나 이런 게 잡내 이런 것도 하나도 없네요.
별로 안 들어간 것 같아도 자재가 이게 뭐고 식자재가 많이 들어가요.
네. 음, 음, 안에 야채하고.
야채도 들어가고 두부도 들어가고 건강식품이에요.
네. 아, 와, 진짜. 수육도 맛있어요.
또 이제 옛날 이제 우리는 냉동 같은 거 안 쓰고 수육도 안 쓰고.
음. 예. 생고기네요. 아까 제가 먹으면서도 말했는데 비계 부분이 진짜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수육인데 딱 먹을 때 비계의 식감과 그 부드러움 그리고 진짜 그 맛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딱 맛있는 수육이구나. <laughs> 바로. 와, 진짜 소주 안주입니다.
수육도 많이 나가요. <laughs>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와. 피순대 무료로 알려주신다고 저 좀 알려주십시오.
기술 전수.
<laughs> 아, 기술 전수? <laughs> 농담입니다.
이게 내 대에서 이제 끝나는 거를 원치 않아서 그랬는데 막상 가르쳐 주는 사람은 많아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그거를 유지를 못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퓨전식으로 만들어 버리려고.
음.
자기 방식대로.
그럼 이 호점이 없겠네요, 지금.
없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안타까워. 배워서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조금 몸이 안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새벽 네 시부터 하지 마시고,
원래 이게 김밥 때문에 그랬어요, 제가.
어, 김밥도 판매하더라고요. 시락국 판매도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이제 시락국은 서비스로 주는 건데, 예.
음, 전화 오신 것 같습니다. 예. 와, 배울 점이 많은 사장님이시다. 아, 그래서 사장님 진짜 따뜻합니다. 진짜 정성이 돋보입니다. 따뜻하게 딱 먹으라고 불이 와 팔팔 끓였으면 돼요.
예.
차갑게 먹을 수가 없네요. 크, 너무 좋다.
그, 그리고 춥잖아요. 그 추우면 그래도
음, 피순대만 기대하고 왔는데 수육이 너무 맛있어서 기분 좋습니다. <laughs>
다행이에요. 남은 건 싸갖고 가서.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남은 거 싸갖고 가려고. 저희 와이프, 예, 와이프 지금 아, 좀 고생 많이 해가지고 이제 십이월 말에 돌이거든요. 우리 아들이.
아,
예, 와이프 좀 갖다 줘야죠. 이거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 먹으면 와이프한테 혼날 것 같아요.
아,
<laughs> 같이 먹으면 되는데 또 올라오고 하면 식당 가서 먹기도 하지만 아들 때문에 또 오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다음에 한번 오겠습니다. <laughs> 순대국밥 자체가 팔천 원이네요.
예.
팔천 원 저렴하죠, 요새. 요새 구천 원 이상 하는데 맞죠?
김밥도 아직까지, 김밥도 저 이천 원에 팔아요.
김밥 이천 원이에요. <gasps> 아, 김밥 한 줄 나중에 사가도 돼요?
하는데 따뜻하게 배고플 때 사가세요.
예. 아니, 저 말고 이제 와이프 주려고.
그래 하세요.
예. 밥 말아 먹어야겠다. 와, 이 밥 말아 먹어도 진짜, 어, 이건 짱인데요. 자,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지, 이거. 아, 먹어보자. 음, 역시, 아, 말아야 돼, 말아야 돼. 역시 밥 말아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laughs> 아, 이거 모듬 순대 소자 이만 오천 원 주문해가지고 친구 두세 명 이렇게 와서 먹어도 되겠다, 맞죠?
예.
술국도 나오니까.
되게 소자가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요. 와, 술국 이것만 뭐 소주 두 병인데 뭐. 아, 아.
아, 아 김밥이네요.
네.
<laughs> 아, 김밥. 웬만한 거 다 들어가는데요?
들어가죠.
우와, 이천 원에.
여섯 가지 들어가요.
우와. 아, 피순대하고 수육 너무 맛있다. 혼자 다 못 먹는다. 포장해 가자. 아, 좋다. 아, 진짜 여긴 친한 친구 데리고 와야 되겠다. 안 친한 친구 말고 친한 친구. 안 친한 친구는 다른 맛없는데 가라고 하고. <laughs> 아, 아, 녹는다.
혼자 드시기 아깝지 않아요?
너무 아까워요. 와, 양도 좀 있고 이러니까. 와, 술국에 와, 밥까지 주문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양이 너무 많네. 와이프 생각, 친한 친구 생각 이렇게 많이 나네요. 같이 있으면 이거 완전 최고의 술안주인데 다 먹는데 혼자는 와, 많다 많아. 원래 소주 먹는 사람들은 안주 많이 안 먹거든요. 알죠?
맞아요.
와,
기술 전수를 좀 받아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기술 전수를 누가 받아서 음,
예, 젊은 사람이 나이 먹은 사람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예,
젊은 분, 성실한 젊은 분, 예. 젊은 사장님이 이 식당 이 호점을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목표의식도 있고, 예, 예, 간절함도 있고, 저 정직하게 할 분, 정직하게 하는 분들이 이 레시피를 그대로 전수받으면 정직하게 또 하거든요.
그러니까 맥을 이어갔으면 정말 그렇죠. 맞아요.
쓸데없는 기술 안 부리고.
예, 성실해야 돼.
예, 맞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제가 제일 성실한 것 같아서.
말하면 섭섭하지.
<laughs> 농담입니다. 친구하고 같이 올게요. 둘이서 먹으면 진짜 소주 끝도 없이 들어가겠다. 쉬는 날은 언제입니까?
쉬는 날은 월요일 날 오후에 쉬잖아요.
아, 월요일 오후. 아, 그때 쉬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도 그게 어딘데요?
와, 그때 봉사하시고 오후에 쉬시는 건데 쉬는 게 아닌데.
원래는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와, 그럼 토요일, 일요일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와, 진짜 와소리밖에 안 나오는 식당입니다, 진짜. 와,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좋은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추운데 조심히 가세요.
예, 좋은 사람 구해보다가 없으면 제가 할게요. <laughs> 예, 와, 진짜 죽인다.
가세요.
사장님도 너무 좋고 맛도 좋고 진짜 모든 게 좋았다. 그래도 와이프 갖다 주면 좋아하겠지. 김밥하고 피순대.